한 잔에 한 잔에 한 잔에 갈 때까지 달려보자. 한 잔에 내일 내가 있잖아. 여러분 반갑습니다. 닥쳐! 동네에 닭이 오네요. 오늘은 말이에요 여러분들. 아, 닥쳐! 닥치네요. 여러분 말고 닭이요. 자, 오늘은 여러분들 정말 신기한 걸 하러 합니다. 여러분들 사랑합니다. 자, 애들은 잘 들어. 아이, 닥쳐! 닥치라니까 개가 우네요. 아니, 오늘 제가 이 준비한 이 콘텐츠 앞전에 따다다다다 했고, 자, 이거를 말이에요 여러분들 사용해가지고 윽박이가 바로 사탕을 만들 겁니다. 사탕. 무슨 사탕을 만드느냐, 그냥 사탕이 아니에요. 바로 별사탕. 만드는 방법과 원리 굉장히 간단합니다. 이거는 여러분들 따라 하셔도 됩니다. 설탕 들어가고 일단 한 봉지만 해보자고? 아니야, 못해도 두 봉지는 해야지. 조금 더 째라고요? 와, 여러분은 진짜 감성이 없네요. 설탕이 봉투에서 조금 조금씩 이렇게 떨어지는 거, 이게 바로 감성이에요. 그냥 엑기스만 보시려고 찢어라 찢어라 찢어라. 응, 싫어요? 여러분들 제가 한번 먹어볼까요? 존맛탱. 와, 진짜 존맛탱. 이거는 화끈하게 확 찢어버릴게요. 여러분이 원하는 속도, 그리고 한국인이 원하는 속도를 제가 지금 보여드릴게요. 3, 2, 1, go! 만족하셨습니까? 바로 이겁니다. 여러분들이 진짜 안 믿으시겠지만 진짜 간단해요. 그냥 토치 연결해서 이거 파이어 해고 이거 계속 돌아가고, 이제 색깔이 갈색으로 변하면 모시기 하나 추가해서 넣고 기다리면 끝. 토치를 지금 여기 기계 똥구녕에 붙일게요. 일단 잘 돌아가고 있어요. Nice nice nice. 자, 이제 이거를 물속에 넣어줄게요. 물속에 가요. 이거 먹는 거야. 먹어도 되는 거예요. 여러분, 저 연습해온 거 있습니다. 연습. 잘 봐봐. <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윽박 시골 남자입니다.
좋댄다.
여러분, 색깔 변한 거 보여요? 색깔. 진짜 금방 만들어지네. 자, 여러분 이제 한번 넣어볼게요. 오케이. 오, 된다 된다. 냄새 지금 엄청 좋아. 뭐가 되냐고?
자, 한 국자 또 넣어볼게요. 아이고, 잘못 뿌렸다. 분무기로 뿌려야 된다고? 분무기 없는데? 입에다가 넣고 하라고? 알았어, 분무기 없으니까 할게. 먹어도 되는 거 맞지?
식용이야.
그래, 식용 맞지?
아, 분무기 없냐? 아, 너 지금 너무 더러운데?
그러니까 분무기가 없어. 와, Unbelievable. 한 잔에! 한 잔에, 한 잔에, 한 잔에 갈 때까지 달려보자. 한 잔에 내일 내가 있잖아. 오, 진짜 돼! 아! 야, 벌레 들어갔어, 벌레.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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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아, 싫어. 벌레 뺐어요, 벌레.
오, 갑자기 막 존나 변했는데?
그러니까.
우와.
와, 완전 잘 된다. 퍼펙트. 원하는 대로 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여러분, 이거는 더러운 게 아니고요. 여러분이 분무기 없으니까 주둥이로 뿌리라 그래서 뿌린 거예요. 왜 막상 하면은 뭐라 그러고 안 해도 뭐라 그러고 왜 그래요? 여러분, 인성에 문제 있어요?
님이 별풍선 5개를 선물했습니다.
이건 대리님한테 이를 거야.
아우 이놈의 방송에 미친놈 뭐야면 존노 푸아아아아.
조용히 해. 지금 굉장히 잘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해도 뭐라 그래, 안 해도 뭐라 그래. 지금 이빨 안 닦으면은 색깔 안 빠진다고요? 괜찮아. 원래 이빨 잘 안 닦아서 이빨 누런데. 예, 이빨 초록색 됐네. 예, 괜찮아요. 요즘 트렌드야. 따라하세요. 요즘 트렌드야. 이 차디찬 그라스에 빨간
와, 이거 봐.
립스틱. 어?
이거 봐봐.
된다. 동그란 알맹이 봐봐. 동그란 알맹이. 여기 동그란 알맹이들. 되고 있어 지금. 좋아 좋아. 와, 진짜 신기한데? 이게 되네요. 베스트 베스트. 이 새끼는 뭘 해도 왜 이렇게 더럽나요? 여러분, 제가 만들어서 시가도 안 주고 혼자 평생 처먹을게요. 그만 뭐라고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히히. 여러분, 이제 공개할게요. 3, 2, 와! 공개합니다. 스탑! 누구보다 빠르게 남들과는 다르게 색다르게 리듬을 타는 윽박이. 나 요거밖에 몰라. 내가 초등학교 5학년 때 그 윤도현님의 그 사랑했나봐 있지. 내가 이거를 5학년 때 초등학교 6학년 누나한테 불러줬어요. 어디서? 그 수련회 가서. 나 존나 상남자야. 이거 하나만 부르고 바로 공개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무대에 올라가서 불렀어.
한울용 하트님이 별풍선 5개를 선물했습니다.
사랑했나봐.
윽박아 그 별사탕에서 입냄새 오지게 나는 거 아니야?
응, 아니야. 사랑했나봐 잊을 순 없나봐 자꾸 생각나 견딜 수가 없어. 자자자, 저는 항상 늘 짧은 시간 안에 모든 것을 해결해야 되기 때문에 지금 벌써 완성시켰습니다, 여러분들. 바로 보여드릴게요. 놀라지 마세요. 짜잔. 봐봐요, 여러분들. 저는요 지금 별사탕을 만들라고 했지만 알사탕이 됐는데 사탕은 사탕이잖아. 오케이, 좋아요. 한번 먹어볼게요, 여러분들. 오, 근데 이 정도가 별사탕이 됐으면 진짜 대왕 대왕 별사탕 아니야? 자, 갑니다. 개맛있는데? 허이. 안 깨져. 진짜 사탕 됐어. 와, 여러분들 개달아. 그리고 개맛있어. 무슨 맛이냐고? 설탕 맛! 설탕으로 만들었으니까. 여러분들 큰 거 먹어볼게요. 큰 거. 억지로 먹는 거 티나는다고? 응? 아, 쥐가야 먹어봐봐. 나보고 억지로 맛있는 척 한다는데?
왜?
왜?
그 네 입에서 나온 거잖아.
야, 그럼 나 한번 먹어볼게요. 맛있는 척 안 한다. 봐봐, 진짜다. 응. 간다. 응. 와, 소리 들리죠? 진짜 사탕이야.
어이, 추잡스럽게 먹어.
아, 빨리 녹이는 거 보여주려고.
<laughs> 주팅 하나 치고 싶네.
사탕 맛있성.
응, 누나 먹을래? 안 주지, 내가. 안 줄 거예요. 오늘 대성공. 쌉성공. 구독과 좋아요, 댓글 하나 부탁드릴게요.